젠마켓 창고에서는 늘 있는 일상적인 일이지만 가장 작고 소중한 포장에도 최고의 VIP 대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젠마켓은 세상의 수많은 종류의 물건을 다뤄봤습니다. 어떤 종류의 주문이든 또 어떤 예측할 수 없는 여정이 기다리고 있든지 간에 저희는 고객님의 소중한 제품이 최대한 안전하고 무사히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나 부드러운 물건, 네, 아주 소중한 다키마쿠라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비닐봉투를 사용합니다. 왜냐하면요, 가볍고 아주 유연해서 배송비를 상당히 아껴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작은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신경 쓰는 저희의 마음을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네요. 그리고 고객님의 주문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방수 테이프라는 아주 세심하고 특별한 추가 단계를 더합니다. 혹시라도 비가 오는 날씨나 험한 길을 만나더라도 이 다키마쿠라가 완벽하게 건조한 상태로 도착해 고객님께 편안함을 고스란히 전해줄 수 있도록 말이죠. 방수 처리와 안전 확보 완벽하게 완료. 그리고 이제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, 다키마쿠라님. 일본에서 당신에게 저희의 정성과 친절을 가득 담아 포장했습니다.